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취업 상담이 아니라 퇴사 상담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요즘 워낙 그 직장 그만두고 자기 사업 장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직장을 언제 그만둬야 되는가, 직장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동안 제 경험을 토대로 제가 가까이서 이렇게 봤던 직원들이 뭐 다 합치면 한 2, 3천 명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직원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 먹으신 것처럼 그 직장을 그만두고 물론 취업을 한 분도 있지만 자기 사업을 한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기 사업을 해가지고 성공한 사람도 있고 또 이제 잘 안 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회사 그만두고 자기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면서, 그러면은 제가 경험했던 사람들 중에서 회사 그만두고 자기 사업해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였나, 그리고 그만두는 타이밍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뭐 여러분도 다 동의하시는 이야기겠지만 직장 생활 해가지고 큰 돈을 번다는 거는 사실 요즘 시대에는 맞지가 않은 일이잖아요. 왜냐하면 물가가 너무 오르고 일단 정부가 개인들이 집을 소유하는 거를 그렇게 이제 달가워하지 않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당분간 아마 집값 계속 오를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그 기대치, 눈높이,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페이스북 때문에 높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에는 소비를 뭐 집도 이러면 되고 차도 이 정도면 되고 어느 정도 나의 어떤 그 교육이나 경제적 그 레벨에 맞춰서 소비를 하면은 큰 아쉬움이 없었지만 지금 우리들은 안 그렇죠. 항상 눈높이가 높죠. 여행도 많이 다녀야 될 것 같고 가끔씩 식당도 아주 좋은 데 가고 싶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돈을 더 벌고 싶어 해요. 근데 불행히도 이 직장에서 버는 돈은 이런 그 니즈를 맞춰줄 정도가 안 되죠. 그리고 그 직장 생활의 끝이란 게 뭐 임원이 되는 건데, 그것도 뭐 대기업 경우에도 저도 임원 생활을 꽤 했지만 그렇게 힘들게 고생해서 임원이 돼도 임원이 되는 순간 계약직이거든요. 그러니까 1년 단위로 그 갱신을 하는 거고, 1년 지나고 바로 잘리는 경우도 많아요. 10명의 직원이 있으면은 그 중에서 이제 한두 명이 이제 임원이 되는 건데, 그 한두 명도 이제 고생했으니까 잘리기 전에 임원 한번 달아주고 내보내려고 달아주는 임원이 절반인 거고, 그 중에 또 절반만 이제 살아남고 뭐 전무도 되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짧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임원 연봉이 뭐 한 2, 3억 받지만 2, 3억 받는 순간 한 2, 3년, 짧게는 1년 그거 받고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원이 돼가지고 죽을 때까지 계속 2, 3억씩 받고 살면은 뭐 돈을 모으겠지만 임원 되는 순간 바로 계약직 신분이기 때문에 금방 잘리거든요. 그리고 임원이 되면은 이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씀씀이도 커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돈을 잘 못 모아요, 초기에는. 그러다가 한 몇 개월 지나고 나서 아, 이러다가 이거 잘릴지도 모르겠는데 돈 모아야겠다, 이런 마음 먹어봤자 그 커진 씀씀이가 줄어들지도 않고, 그래서 주변 임원들 보면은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퇴직금 받아가지고 뭐 빵집하고 뭐 치킨집 하는데 일을 부리기만 했지 본인이 직접 A부터 Z까지 해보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잘 못하죠. 하다 못해 그 치킨집도. 그 치킨집 한 개도 다 거기에 마케팅이 들어가야 되고 포지셔닝도 알아야 되고 소비자도 이해해야 되는데 서비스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빨리 그만두는 게 낫죠. 그래서 만약에 자기 사업을 할 거면은 두 부류인데 본인이 좀 자금적 여유가 있어가지고 재정적인 뭐 돈이 좀 있어가지고 직원을 부리면서 자기 사업을 할 분들은 한 50대 전 무조건 나와야 될 것 같고, 50도 늦은 것 같고 한 50대 전에 나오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직원을 못 부리고 직원 부릴 형편이 안 되는 분들, 본인이 이제 혼자서 1인 사업을 하실 분들은 요즘 경쟁에서 이기기가 어려워요. 20대부터 벌써 창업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1인 기업을 한 경우에는 그 업태라는 게 이런 장치 산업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개인기로 승부해서 이겨야 되는 업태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자본도 많이 필요 없고. 그래서 이런 데서 이기기 위해서는 나이가 사실 40이 넘어가면은 뭐 총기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저번 강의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린 그 패턴, 요즘 소비자들의 패턴을 읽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본인의 패턴이 이게 싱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거는 어쨌든 뭐 언제 그만두냐 나이에 대한 거고, 사실 이거보다는 이제 이 직장 생활 그만두고 성공한 사람들이 직장 생활 어떻게 했느냐, 사실 이제 이거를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한 건데, 우리가 이제 그 직장 생활이 나의 창업에 도움이 되는가, 사실 이제 이게 먼저 중요한 거죠. 근데 지금 내가 다니는 직장이 내가 하려는 창업하고 전혀 무관하다, 이런 문제 얘기가 달라져요. 제가 그 지금 설명드린 직장 그만두고 성공한 친구들 보면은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이 회사에서 일했던 일, 배운 일, 여기서 만난 사람들과 연관돼 가지고 창업을 해서 성공한 경우가 많죠. 예. 이게 사실은 이제 아이디어한 거죠. 그래서 내가 창업할 아이템 직장 생활이 도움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 이런 여건이 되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이야기가 이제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창업할 비즈니스 모델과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특히 내가 하는 일과 전혀 무관하다, 이런 분이라면은 뭐 옵션은 두 가지죠. 바로 그만둬서 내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내 사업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직장 혹은 그런 잡 포지션으로 옮겨야죠, 스스로를. 그래서 그런 결단은 제가 볼 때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돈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취미가 없고 좀 초연하신 분들, 아니면 돈이 워낙 많으신 분들, 그래서 직장 생활을 뭐 재미로 한다든지 아니면 뭐 삶의 루틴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신 분들한테는 뭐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겠지만, 뭐 사람에 따라서는 이 돈을 버는 재미, 혹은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니즈가 좀 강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직장이 돈을 버는 최종 목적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루빨리 자기 사업을 하는 게 맞죠. 자기 장사를 하는 게. 이런 분들이라면은 어차피 내가 내 장사를 할 거라면은 지금 내가 다니는 직장이 내가 할 사업하고 전혀 연관이 없다. 빨리 결단을 내려야죠. 결단을 내리지 않는 거면은 본인이 게으른 거죠. 그래서 빨리 그만두고 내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내 사업에 도움이 될 직종이나 회사로 옮기든지 스스로를, 그리고 거기서 배우고 창업을 하든지. 그래서 빨리 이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다니는 직장이, 내 직군이 내가 사업할 비즈니스 모델하고 연관이 됐다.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가 중요한 거죠. 이 경우에 제가 아까 두 가지 말씀드렸죠. 하나는 이제 진짜 일을 배우는 거고, 하나는 이제 사람을 만나는 거거든요. 인간관계를 맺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사실은 핵심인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제 약은 사람이죠. 예, 약은 친구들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직장 생활 초기부터 자기만의 timetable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언제 그만둘 거라는 거를. 그래서 이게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연히 그냥 직장 생활을 하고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가듯이 뭐 대학교 졸업하고 취직하고 뭐 이랬던 게 아니라, 이 친구들한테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직장, 그 다음에 창업까지가 이제 이게 다 그 코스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창업이 포함이 돼 있던 거예요. 내 사업을 하겠다는 게. 직장 생활 뭐 일단 붙었으니까 쭉 하다가 하던 게 직장 생활이하고 쭉 하다가 뭐 어떻게 되겠지가 아니라, 뭐 막연히 또 내가 언젠가 창업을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timetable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직장을 3년 다니겠다, 2년 다니겠다, 이렇게 딱 자기만의 테이블이 있고 거기에 따라 움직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timetable을 정해놓고 일하는 거하고 이게 없이 일하는 거하고는 이 준비 과정과 그 내용의 퀄리티가 많이 다르죠. 그리고 요건 조금 이제 센 이야기인데, 신입사원들이라면은 이런 차원에서 직장을 2년 이상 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여긴 제가 나중에 할까요? 이직에 대한 얘기는 제가 좀 나중에 해야겠네. 이 이야기를 지금 드리면은 이제 약간 내용이 옆으로 새기 때문에 그 이직에 대한 그 점핑 점핑 하는 거, 그 얘기는 제가 나중에 드리고, 만약에 내가 1년 반 있다가 회사 그만둔다. 내 창업하겠다. 자, 이렇게 만약에 내가 timetable을 정하잖아요. 그럼 이제 바쁜 거예요. 1년 반 동안 최대한 뽑아 먹어야 되니까 회사에서. 그래서 이런 친구들의 특징이 뭐였냐면은 일을 마치 자기가 사장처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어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일을 본인이 마치 사장이 하는 것처럼 더 잘하기 위해 가지고 타 부서의 일까지 다 간섭을 하고 물어보고 상담을 하고 일을 배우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일 배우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월급장이 마인드로 봤을 때는 그냥 인사고과에서 A 정도 맞을 정도만 하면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그만둘 생각을 하고 이제 일을 배운다는 목적이기 때문에 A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일이 어떻게 흘러가고 어떻게 완성이 되고 어떻게 더 잘 되는지 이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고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일이 잘 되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본인이 해야 할 필요가 없는 일까지 고민을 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타부서의 의견도 필요하고 타부서의 도움도 필요하고, 그래서 여기저기 막 뛰어다녀요. 일을 더 잘하기 위해 가지고. 나쁘게 보면 이제 설치게 좀 설친다고 보이는 거고, 오너 입장에서는 이제 좋은 거고, 대충 어떤 스타일인지 감이 오시겠죠. 예, 일을 딱 줬을 때 이 일을 내가 왜 해야 되나, 어떻게 하면 더 잘하나. 그러니까 오너 마인드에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 일에 대해서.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더 잘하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같은 직장이니까 명분이 있기 때문에 타 부서 사람들한테 물어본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자기가 이제 일을 배운 거예요. 이 차이가 상당히 중요해요. 사실 이제 저처럼 그 직원들 많이 경험해 본 입장이 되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직원을 보면은 한편으로는 이제 일이 잘 돌아가니까 기분이 좋긴 하지만 저도 이제 대충 눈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아, 쟤 금방 나갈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고, 아니나 다를까 이제 몇 개월 후에 이제 나가죠. 예, 자기 짐 싸가지고. 그래서 요즘 그 회사에서는 요즘 오너들은 사실은 이런 직원들을 워낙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이제 싫어요. 이런 직원이. 그냥 묵묵히 시키는 일만 하는 직원들이 좋지. 그리고 이제 엉덩이 무겁고 회사 안 나갈 직원들이 떨어지는 레벨의 직원을 더 선호하지, 이렇게 머리 좋고 공부 많이 하려고 하고 일 욕심 많고 이런 직원들 보면은 사실 이제 좀 불안하죠. 예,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예, 결국은 다 나갑니다. 그리고 요즘 뭐 개인이 창업하기에 워낙 진입장벽이 낮아졌기 때문에 젊고 머리 좋고 그리고 뭐 창업하는데 자본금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뭐 쉽게 쉽게 나가서 쉽게 쉽게 창업하고 그리고 창업했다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럼 재취업하기도 더 쉬워요. 왜냐면 본인 커리어가 창업이 들어가면은 옛날에는 이게 마이너스였지만 지금은 뭐 경력 단절 이런 거 없거든요. 워낙 창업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오너 입장에서는 더 좋아요. 직장 생활 잘 하다가 창업해서 경험도 있고, 그리고 디어봤기 때문에 직장의 고마움을 알아서 다시 온다. 뭐 괜찮죠. 근데 이제 이런 친구들은 이제 또 나가죠. <laughs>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용하는 건데, 뭐 창업을 했으니까 직장에 있는 조직원들보다 더 많은 경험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단기간 동안이나마 우리가 도움받을 게 있는 거고, 또 본인도 또 경제적인 안정이라든지 또 재창업에 대한 어떤 전략이 쓸 때까지 서로 서로 이제 뭐 가진 거를 주고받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직원들한테 마음을 안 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일 배우는 거 말고도 회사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그 창업 준비라는 게, 내가 이 회사를 나가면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을 회사에 다니는 동안 만날 수가 있다는 거죠. 명함이 있으니까. 뭐 아주 조그마한 회사라면 모르겠지만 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아는 회사, 어느 정도 뭐 입지가 있는 회사라면은 본인들이 그 회사에 있을 동안 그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레벨이 다르거든요. 내가 아무것도 없이 혼자 창업했을 때랑 비교하면은 이런 친구들은 사람을 많이 만나더라고요. 사실 이것도 부지런함이에요. 내가 명확한 timetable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직장생활을 하면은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시간 내가지고 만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자기 일하기도 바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잘릴 것 같다는 기미가 왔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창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딱 들잖아요. 그래서 회사 그만둬야겠다. 그럼 이제 그때 그때 부랴부랴 사람들을 만나고 다녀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쪽 만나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게 일 때문에 만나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인사하러 온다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된 이 relationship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얘가 뭐 창업을 할 때, 나 자기의 인맥을 이용하기 위해 가지고 나한테 인사하러 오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만나는 것보다는 일 때문에 이렇게 만나다가 친해지는 게 더 관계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그만두기 몇 개월 전에 사람 만나러 다니는 거하고 처음부터 미리미리 timetable을 딱 정해놓고 뭐 1년 전부터 뭐 1년 반 전부터 이렇게 꾸준히 사람들을 이렇게 저변을 넓히면서 만나는 거하고는 그 만나는 그 관계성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 질의 차이가. 그래서 내가 뭐 1년 후에 그만두겠다, 뭐 1년 반 후에 그만두겠다, 이렇게 딱 세팅을 해놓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내가 사업할 때 필요한 사람들 리스트를 쫙 만들어 가지고 이왕이면은 이제 이 사람들하고 그냥 만나서 밥 먹는 게 아니라 일적으로 엮이게끔 이제 이렇게 일을 주도하는 거죠, 자기가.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런 친구들 보면은 본인들이 갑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처럼 굴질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을한테. 왜냐면 을이라도 지금 내가 직장에 다니는 동안은 저분들이 을이지만 나가는 순간 자기는 을 of 을이거든요. 더 이상 내가 갑이 아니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옛날에 갑처럼 대했다면은 이분들 도움 못 받죠. 그래서 사람이 심성이 착하고 겸손해가지고 갑질을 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이 친구들도 창업을 할 계획이 있던 거죠. 예. 그래서 창업을 할 계획이 있었던 친구들은 항상 사람을 대할 때 뭐 업체를 대하던 뭐 협력 업체를 대하든 간에 뭐 관계사를 대하든 누굴 만나든 간에 항상 겸손하게 할 수밖에 없죠. 곧 내가 을이 돼야 되니까. 예. 이런 상태에서 봤을 때는 다 주변 사람들이 다 도움을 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린 친구들일수록 이걸 잘 못해요. 예. 우쭐하거든요. 예. 지금 쇼핑몰 MD들 보세요. 나이 좀 들고 뭐 한 차장 부장쯤 된 MD들 있잖아요. 만나보면 엄청 겸손하고 잘해줘요. 왜냐하면 자기도 언젠가 이제 그만둬야 될 거 알기 때문에 자기 사업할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되게 친절하게 대해줘요. 근데 이제 제일 까탈스러운 직급이 어디냐면 이제 뭐 대리, 그죠? 예, 왜냐면 이 친구들은 회사 생활 오래 할 것 같으니까 내가 본인이 을 될 것 같은 시절이 멀리 있으니까 신나게 이제 갑질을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빨리 그만둘수록 승률이 높아진다고. 그래서 정리하면은 일단 많이 만나야 되고 폭넓게. 내가 사업을 하게 되면 다 필요한 분들이거든요. 어떤 식으로든지 뭐 물어볼 수도 있고, 그죠? 뭐 조언을 구할 수도 있잖아요. 직장 생활도 바쁘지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랑 친해져야 되고 회사 내 외부 다 합친 거예요. 그 다음에 막판에 가가지고 임박해가지고 만나면 별 의미가 없고 그만두기 한참 전부터 일적으로 엮이는 게 좋고 그냥 뭐 인간적으로 친해지는 거 이런 것보다 그 다음에 항상 겸손하게 을처럼 대하라는 거죠. 본인이 스스로를. 그래서 이렇게 지금 뒤돌아보면은 그러니까 회사에서 인정받고 일 열심히 하고 임원들한테 사랑받고 안 그만두고 그래서 이런 분들의 이렇게 경로를 보면은 나이 55살이 되면 이제 임원이 돼요. 잘하면은. 네, 그리고 임원 생활을 3년 하고 이제 그만두는 거죠. 예, 58살에. 예, 그리고 이제 닭고기집 하는 거죠. 재미도 없었잖아요, 사실. 조직 생활이란 게 옛날처럼 재밌지가 않아요, 지금.
옛날에는 이제 회사에서 뭐 친구도 많이 사귀고 선후배도 있고 같이 뭐 당구도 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는데 요즘에는 회사 땡 치면 다 집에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드라이하고 인간관계도 다 메마른 직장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해봤자 돈도 못 모으고 시간은 시간대로 다 뺏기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100살까지 사는데 58살에 그만둬가지고 닭고기집 해봤자 42년 동안 어떻게 사냔 말이죠. 그리고 닭고기집도 잘 못할 거고. 그래서 제가 그 초반에도 언급했지만 만약에 이제 돈이라는 게 그렇게 자기가 사는 삶에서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 않은 분도 많아요. 돈에 대해서 뭐 돈은 많이 벌어도 좋고 적게 벌어도 좋고, 그리고 나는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직장 외 시간에 또 나만의 또 취미라든지 뭐 자아를 찾는 시간을 갖는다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밸런스를 스스로 잘 맞출 수 있는 분들한테는 사실 뭐 적은 돈을 받더라도 직장생활을 오래 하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삶을 영위하는 것도 꽤 멋있는 인생이에요. 인생은 이래야만 한다 저래야만 한다는 거 없거든요. 어떤 의사결정을 내가 하더라도 이게 제가 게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게임을 하는 자체가 재밌는 거지 뭐 이랬었어야 하고 뭐 저래야만 하고 이런 경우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는 존재하지가 않는 거예요. 이 게임에서는. 후회는 우리가 만들어낸 illusion이거든요. 하긴 뭐 이 스트레스 받는 것도 뭐 어쨌든 뭐 재미의 일종이니까 뭐 해도 돼요, 후회도. 근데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뭐 후회하면 안 된다는 얘기도 아닌 거고. 뭐 제 짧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돈에 대해서 초연한 분들은 사실 직장생활 오래 하는 게 좋죠. 스트레스 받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근데 개 중에는 돈 버는 게 재밌고 또 돈을 벌어야 또 재밌는 거 할 게 있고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점점 우리나라의 상황이나 세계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이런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 거고, 이런 면에서 봤을 때는 직장 생활을 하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데 꼭 필요하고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언제 그만둘 거라는 timetable 없이 다니는 거가 제가 봤을 때 제일 위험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반드시 그만둔다. 그리고 언제 그만둘 것이다. 이걸 정하고 남은 시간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내가 해야 할 일이 보여요. 그리고 그만둔다는 조건으로 해야 할 일을 잘하죠. 그러면 또 회사에서도 인정받아요. 어쨌든 일을 열심히 잘하는 거거든요. 이제 불필요하게 일을 잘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게 회사 입장에서 들어도 별로 나쁠 게 없는 이야기예요. 더 열심히 일하겠다는 이야기인데, 그리고 이제 그만둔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어차피 다 그만둬요. 새로 신입사원이 이렇게 면접 들어온다고 면접 보잖아요. 그러면 저는 얘를 만나면서 아, 얘가 와가지고 너무 잘 되겠다 이런 기대도 분명히 하지만 항상 저는 또 끝이 보여요.
얘는 이제 언제 이따가 그만 나가겠구나, 다른 회사 가겠구나, 이게 당연히 보이죠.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강아지도 짧게 살면은 10년, 오래 살면은 18년 딱 수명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강아지를 입양할 때도 사실은 얘가 제가 사는 동안에 이 아이가 죽을 거라는 거를 제가 알면서 입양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야 더 얘를 사랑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뭐 생각하기 싫으니까, 귀찮으니까, 혹은 또 생각하면 또 마음 아프니까 얘는 뭐 영원히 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대하면은 오히려 강아지를 더 사랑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니까. 근데 내가 얘는 이제 앞으로 이 강아지랑 저랑 살 날이 뭐 3년 남았다, 5년 남았다, 이렇게 timetable이 있고, 내가 이 회사 앞으로 2년 후에 나가겠다, 이렇게 딱 정해놓은 순간 더 남은 시간 동안에 계획적으로 집중적으로 충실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은 직장을 함부로 그만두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이직을 할 때도요, 일단 실직 상태인 것보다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상태가 훨씬 이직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직 마음이 있다면은 직장에 더 다녀야 돼요. 안 잘리고. 그리고 창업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실직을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창업 준비를 하죠. 그러면 내가 되게 다급해져요. 당장 그 현금 인출기가 딱 끊기잖아요. 그럼 매번 내가 spending 하던 그 내용이 있는데 이게 바뀐단 말이에요. 내 삶의 퀄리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루틴을 유지하다 하면서 사업 계획을 하고 뭐 창업 준비를 한 게 아니라 갑자기 내가 무슨 사회 저층으로 나락한, 왜냐면 내가 사야 될 건지 못 사니까. 그래서 어디도 못 가고 뭐도 못 먹고, 이 정상적인 마인드로 창업을 준비할 수가 없어요. 되게 다급해져요. 그때 내가 뭐 공부를 한다, 머리에 잘 들어오지도 않아요. 오히려 현금 지급기가 이렇게 착착착착 나올 때, 내가 재정적으로 안정이 돼 있을 때가 내가 내 마음 상태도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때 뭘 배워도 더 잘 배워요. 그래서 회사 다닐 때는 뭐 좋은 직장 다니면 뭐 교육비 나오는 데도 있고, 뭐 교육비가 안 나오면 본인이 이제 강의를 듣더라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즉 내 삶이 평소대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시간을 쪼개가지고 뭐 아침에 일어난다든지 저녁에 뭐 퇴근을 하든지 요때 힘들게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정상적으로 머리에 들어오지, 회사 그만둬 버리죠. 그러면은 내가 약간 loser가 된 것 같아가지고 뭐 공부할 때도 공부가 제대로 안 되고, 무슨 사업 계획이라든지 뭐 의사결정할 때 정상적인 의사결정을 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창업 계획은 직장 다니면서 하는 거예요.
근데 막상 이제 뭐 내가 투자하고 막 올인하는 거는 물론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하는 게 편하겠죠. 뭐 투잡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제 투잡을 권하지는 않는데, 뭐 투잡을 권하지 않은 이유는 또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어쨌든 간에 사업을 구상하고 사람을 만나고, 왜냐하면은 내가 사업을 구상하잖아요. 그럼 그 내가 구상한 사업을 execute 하기 위해 가지고 필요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내가 회사를 그만둬 버리죠. 그럼 못 만난단 말이에요. 내가 명함이 없으니까. 그래서 회사를 다니는 동안에 사업 계획도 짜고 이 사업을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도 만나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교육도 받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그 실무 내용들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나의 업무 중에서 또 공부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합법적으로. 그래서 회사를 급하게 그만두지 말고 진짜 지금은 돈만 내면 돌아가겠다. 요 단계까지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다 메이드 해놓은 상태에서 그때 그만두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최대한 서로를 이용해야 되는 거죠. 회사도 나를 이용하고 나도 회사를 이용하고. 자, 그래서 이게 제 오늘의 결론이었고, 제 깐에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린 것 같아요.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뭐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이 주제를 깊이 생각해보고 제가 데리고 있던 직원들, 그 중에서 이제 사업해가지고 성공한 직원들을 이제 머릿속에 몇 명을 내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 놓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렇게 내용이 좀 구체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막연했던 어떤 방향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드린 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중간중간에 스킵한 내용들, 이런 것들은 제가 또 시간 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